나는 매일매일 성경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요. 지혜가 쑥쑥, 감사가 쑥쑥, 큐티아이로 자라갈래요.
친구들 안녕. 오늘은 유월 십오일 화요일이에요. 우리 친구들 오늘 함께 읽는 큐티아이 말씀 제목은 지혜를 구하는 사람이 되어요. 지혜를 구하는 사람이 되어요예요. 우리 먼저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 읽을게요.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하나님 말씀을 읽어요. 말씀을 바르게 깨닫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는 말씀은 잠언 이십사 장 십사 절 말씀이에요. 전도사님이 읽으면 어린이 여러분 따라 읽으세요. 지혜가 내 영혼에게 이와 같은 줄을 알라. 이것을 얻으면 정령히 내 장래가 있겠고 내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지혜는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서 무엇이 옳고 그른지 잘 알고 행하는 거예요. 지혜는 성경에 담겨 있어요. 정령은 조금도 틀림없이 꼭 이란 뜻이에요. 소망은 지금 없는 것에 실망하지 않고 앞으로 이루어질 것을 바라보며 기뻐하는 마음이에요. 영혼은 눈에 보이는 몸과 달리 보이진 않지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우리 혼을 말해요. 장래는 다가올 앞날을 말해요. 미래라고도 해요. 다시 한번 읽어요. 오늘 말씀을 완성하고 큰 소리로 세 번 읽어보세요. 여기 일, 이, 삼 숫자가 있죠? 한번 읽을 때마다 여기 동그라미 해볼까요? 오늘 말씀을 완성해봐요. 지읒, 히읗으로 시작하는 이 말은 무엇이지요? 오늘 말씀 지혜가 내 영혼에게 이와 같은 줄을 알라. 이것을 얻으면 이것은 무엇일까요? 이것은 바로 지혜예요. 그래서 여기 지혜예요. 지혜를 얻으면 정령히 내 장래가 있겠고, 정령히 내 장래가 있겠고, 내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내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자, 다시 한번 처음부터 일, 이, 삼 동그라미를 채우면서 읽어볼까요? 지혜를 얻으면 정령히 내 장래가 있겠고 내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자, 동그라미 치면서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첫 번째, 지혜를 얻으면 정령히 내 장래가 있겠고 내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두 번째 읽어봅니다. 지혜를 얻으면 정령히 내 장래가 있겠고 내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세 번째 읽습니다. 지혜를 얻으면 정령히 내 장래가 있겠고 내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잘했어요. 말씀을 따라해요. 달콤한 꿀은 우리 몸에도 참 좋아요. 꿀이 몸에 좋은 것이라면 지혜는 우리 마음에 좋은 거예요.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어려운 일도 잘 헤쳐나갈 수 있거든요. 지혜는 하나님의 말씀 속에 담겨 있어요. 지혜를 찾고 구하는 우리가 되어요. 매일 무언가 배울 때마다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요. 하나님의 말씀이 꿀이 몸에 좋은 것처럼 우리에게 좋은 거래요. 어린이 여러분, 지혜는 어디에서 얻을 수 있다고요? 그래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 속에 있어요. 여기 이 어린이는 하나님 말씀을 보고 있어요. 말씀 속에서 지혜를 얻겠지요. 또 어린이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도 잘 깨달아야 해요. 우리가 큐티아이를 시작할 때 먼저 기도하는 것처럼 어린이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 하나님 말씀의 뜻을 잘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고 항상 하나님께 먼저 지혜를 구해요.
또 어린이 여러분, 우리가 놀 때도 지혜가 필요해요. 이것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고 어떻게 할지 잘 생각이 안 날 때 하나님, 어떻게 할지 가르쳐 주세요 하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요. 또 지혜는 머리를 쓰거나 손을 쓸 때만 필요한 게 아니에요. 공을 차면서 뛰어다닐 때에도 우리는 지혜가 필요해요. 하나님, 공차기를 해요. 잘 찰 수 있도록 하나님, 저에게 어떻게 해야 할지 알려주시고 판단할 수 있는 지혜를 주세요 하고 먼저 기도해요. 자, 하루를 마치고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하나님, 오늘 하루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내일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고 기도해요. 어린이 여러분, 우리는 몸에 좋은 꿀처럼 지혜를 구해야 해요. 언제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기를 구하는 지혜로운 어린이가 되어요. 어린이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고 구할 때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에요. 어린이 여러분, 함께 손 모아서 우리도 이 시간 지혜를 달라고 함께 기도할까요? 손 모아 기도해요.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에 좋은 것을 알았어요. 지혜로운 사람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는 매일매일 성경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요. 지혜가 쏙쏙 감사가 쑥쑥 큐티아이로 자라갈래요.